잠언 14장. 지혜로운 여자는 집을 짓고 미련한 여자는 제 손으로 집을 허문다. 바른 길을 걷는 이는 주님을 경외하고 그릇된 길을 걷는 자는 주님을 업신여긴다. 미련한 자의 입에서는 교만이 싹트지만 지혜로운 이의 입술은 그를 지켜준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말끔하지만 황소의 힘을 빌려야 소출이 많아진다. 진실한 증인은 거짓을 말하지 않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말만 내뱉는다. 빈정꾼은 지혜를 찾아도 얻지 못하지만 슬기로운 이에게는 지식이 쉽게 온다. 우둔한 사람 앞에서 떠나가라. 거기에서는 지식의 말을 배우지 못한다. 영리한 이의 지혜는 갈 길을 깨닫게 하지만 우둔한 자의 미련함은 속임수일 따름이다. 미련한 자들은 속죄 제물을 비웃지만 올곧은 이들은 은혜를 입는다. 마음만이 제 자신의 아픔을 알고 그 기쁨도 다른 사람은 나누지 못한다. 악인들의 집은 무너지고 올곧은 이들의 거처는 번성한다. 사람에게는 바른 길로 보여도 끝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웃으면서도 마음은 괴롭고 기쁨이 근심으로 끝나기도 한다. 마음이 빗나간 자도 제 행실의 결과로 채워지고 착한 사람도 제 행동의 결과로 채워진다. 어수룩한 자는 아무 말이나 믿지만 영리한 이는 제 발걸음을 살핀다. 지혜로운 이는 조심해서 악을 피하지만 우둔한 자는 마음 놓고 굳게 믿는다. 화를 잘 내는 자는 미련한 짓을 하고 음흉한 사람은 미움을 받는다. 어리석은 자들은 미련함을 제 몫으로 삼지만 영리한 이들은 지식으로 꾸며진다. 악한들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악인들은 의인의 문 앞에 엎드린다. 빈곤한 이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지만 부유한 자에게는 많은 친구가 따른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짓는 사람이고 가난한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이는 행복한 사람이다. 악을 꾸미는 자들은 반드시 길을 잃게 되지만 선을 꾸미는 이들에게는 자애와 진실이 따른다. 모든 노고에는 이득이 생기는 법이지만 입술만 놀리면 궁핍해질 뿐이다. 지혜로운 이들의 면류관은 부유함이고 우둔한 자들의 화관은 미련함이다. 진실한 증인은 여러 목숨을 구하지만 거짓말을 퍼뜨리는 자는 속임수만 일삼는다. 주님을 경외함에 확고한 안전이 있으니 자신들에게도 피신처가 된다. 주님을 경외함은 생명의 샘이니 죽음의 올가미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백성이 많은 것은 임금의 영광이고 국민이 적은 것은 제후의 멸망이다.
분노에 더딘 이는 매우 슬기로운 사람이지만 성을 잘 내는 자는 제 미련함만 드러낸다. 평온한 마음은 몸의 생명이고 질투는 뼈의 염증이다. 약한 이를 억누름은 그를 지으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고 불쌍한 이를 동정함은 그분을 공경하는 것이다. 악인은 제 악함 때문에 망하지만 의인은 죽음에서도 피신처를 얻는다. 지혜는 슬기로운 마음에 깃들지만 우둔한 자의 마음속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한다. 정의는 나라를 드높이지만 죄악은 민족의 치욕이 된다. 임금의 총애는 사려 깊은 종에게 내리고 그의 진노는 수치스러운 자에게 내린다.